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집사.
얀얀 유틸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오늘 모인 이유는요. 드디어 유튜브 채널이 200명을 돌파했습니다.
짜로 짜로. 하나, 둘, 셋. 짜로 짜로.
짜로 짜로. 네. 그래서 제 채널에, 제가 채널을 주로 올리고 있지만 저랑 같이 출연하고 있는 유틸다님과 얀얀님이 많은 공을 세웠기 때문에 이렇게 세 명이 같이 찍게 되었고요. 여러분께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 수아, 수아.
나도 하고 있었는데.
네, 근데 이제 남들이 봤을 때 200명은 좀 작은 숫자라고 할 수도 있지만, <laughs> 아이씨, 정신사나. 작은 숫자라고도 할 수 있지만 저희한테는 큰 성과였고요. 그리고 저희가 세 명이서 3주간 유틸다님도 그렇고 얀얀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3주간 거의 지금 영상을 올리지 않고 있었었는데 이번 200명 감사 영상을 시작으로 다시 한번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저희한테 아무도 Q&A를 <laughs> 주시지 않았지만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그런 내용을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 주변의 지인들이 제일 많이 묻는 게 저희 세 명의 관계에 대해서 되게 많이 묻더라고요. 나한테 얘기 좀 해. <laughs>
맞아요. 많이 물어보세요.
그래서 세 명이 어떤 관계인지. 네, 저희 세 명은 직장 동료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만난 지 얼마 됐죠?
저희는 한 1년 돼가죠, 이제는.
와, 1년 정도.
저희 이제 1년이 되어가는 사이죠.
네. 근데 아주 팀워크가 잘 맞죠?
네, 저희가 <laughs> 나이대가 되게 비슷해요. 그래서 지혜님하고 저랑은 동갑이고, 그 다음에 유진님은 저희보다 2살이 어린데, 이제 좀 철든 막내라고 해야 되나?
네.
예, 저 철없는 언니들을 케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촬영을 해주고 있으신 따사티비님도 계신데, 따사티비님도 네, 한번 다음 또 저희 영상에, 네,
네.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똑순이에요.
네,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또 뭐가 궁금할까요?
그다음에 궁금했던 건 앞으로, 궁금했던 거 말고 앞으로의 계획.
앞으로의 계획. 네, 그래서 얀얀님은 앞으로 어떻게 채널을 운영할 예정이시죠?
저는 계속 책 얘기할 거고요.
지루하다고 맛있다.
그리고 지루하긴 지루한데 한번 누가 이기나 해보려고요.
<laughs> 무서운 언니네요. 네, 유틸다님은요?
일단 저는 지금 아빠를 대상으로 이큰TV 진행하고 있는데, 최근에 저희 아빠도 좀 슬럼프에 빠지셨어요.
맞아.
그래서 아빠와 함께 이큰TV 다시 한번 파이팅 해서 올리려고 하고요.
화이팅!
그리고 제가 예비시댁에 자주 놀러 가기 때문에 놀러 가서 이제 뭐 새로운 것들 뭐 사시면 제가 리뷰를 좀 올리도록 해보겠습니다.
놀러. 네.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유튜버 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아이템으로 하려다 보니까 이게 수익은 하나도 안 나는데 <laughs> 돈을 너무 많이 쓰고 있는 그런 단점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돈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저희 원래 취미였던 예쁜 쓰레기의 모음과 그 다음에 저희끼리 셋이서 솔직하게 리뷰하는 부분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그냥 저희가 평범한 직장인들이 썼을 때의 장단점을 솔직하게 리뷰하는 그런 코너는 계속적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래서 저희가 감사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맞아요.
와.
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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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
부악을 더 크게 울려라!
네, 감사 이벤트는 뭐죠?
저희 감사 이벤트는 이번에 쿠폰?
저희가 3명이기 때문에 각각 한 명씩 이제 댓글을 선정을 해서 커피 쿠폰을 일단 쏠 예정입니다. 네. <laughs> 그래서 정성스럽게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저희가 한 명씩을 뽑아서 일단 커피 쿠폰을 전달드리고요.
네.
그 다음에 제가 저희 집에 진짜 예쁜 쓰레기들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정말 많죠.
그래서 진짜 한 번도 안 뜯은 것들도 많고, 네.
정말. 월급의 절반 이상을, 네.
그래서 예쁜 쓰레기 랜덤 박스를 두 분을, 럭키박스를 두 분을 선정해서 전달 드리겠습니다.
럭키박스.
네, 그래서 그 안에는 제가 사실은 마크라메라고 해서 그런 인테리어 소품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여기 화면에 띄워드릴게요.
실로 이렇게 또
네, 여기 띄워드릴게요. 아무튼 그것도 만드는데 그것도 포함을 해가지고 두 명을 선정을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드려요.
<laughs> 뭐야,
난리야.
네, 그래서 얌얌님이 원래 채널에서 엄청 조용하게 하시는데 실제로는 이렇게 재밌으신 분이십니다.
까불이에요.
네, 아무튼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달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 다시 한번 인사를 한번, 배꼽 인사를 정중하게 한번 네, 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준비한 구호가 있죠?
네, 마지막으로 저희 인사 마치고요.
네, 한번, 네, 셋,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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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하면서.
아, 내 눈!
좋아요,
하나, 둘, 셋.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미안. 눌러주세요.